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제가 준비한 음식은 닭갈비 2kg고요. 그리고 우동사리 추가했고, 그리고 반찬으로 깻잎이랑 쌈무, 무말랭이 준비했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겠다. 이거 제가 만든 거거든요. 만든 내내 너무 먹고 싶었어. 닭다리살로 만든 닭갈비예요. 아, 맛있다. 닭발 아니고 닭갈비야. <laughs> 고기 가득 닭갈비. 저는 고기를 좋아해서 고기를 많이 넣었어요. 닭갈비에 우동사리 넣었어요. 옆에 쌈무 있거든요. 쌈무? 쌈무랑 닭갈비랑 같이 싸서. 아, 맛있다. 짠 여러분, 깻잎. 저 원래 야채 잘 안 싸먹는데 오늘은 깻잎 가져왔습니다. 깻잎 한 장에 닭갈비 가득 가득. 그리고 쌈무도 올리고 무말랭이도 하나 넣어줄게요. 와, 맛있어. 고기가 되게 부드럽고 양념은 약간 매콤하면서 달달하게 했어요. 쌈을 한 번 더 싸볼까? 고기 가득. 쌈무를 한 장만 넣으니까 별로 맛이 안 느껴져서 두 장 넣을게요. 그리고 무말랭이. 짠! 맛있겠지?
와, 나 일부러 밥보다 면이 좋아서 우동사리를 넣었어요. 확실히 닭갈비는 깻잎이랑 싸먹는 게 맛있어요. 약간 깻잎 향이랑 닭갈비랑 되게 잘 어울려. 근데 무쌈도 맛있어. 이거 큰 거 하나 한 덩어리 깻잎이랑 싸먹을게요. 착 올려서 쌈무 딱 올리고 무말랭이 올리고. 환상의 조합이다. 근데 닭갈비 2kg가 이렇게 적었나?
닭갈비는 다 닭다리살이라서 뻑뻑살 하나도 없어요. 근데 닭볶음탕이 뻑살 있고 닭갈비는 다리살로 하지 않아요? 닭가슴살 닭갈비를 먹어본 적이 없어. 맛있어. 음료 한 달에 사 먹는 음료수만 해도 몇십 될걸?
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